40세가 될 때까지 사람은 사회와 가족이 부여한 정체성에 따라 살아간다. 하지만 40대가 넘으면 영혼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칼 융에 따르면 이 시기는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의 시작입니다. 더 이상 외부 세계가 아니라 내면 세계가 삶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재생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칼 융이 40세가 재생의 시작이라고 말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사회의 정체성, 영상 40세. 인생의 첫 40년은 대부분 외부 세계에 적응하는 데 사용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개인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되고 이름, 언어, 종교, 성별, 옳고 그름은 자신이 깨닫기도 전에 결정됩니다. 가족, 교육 시스템, 사회는 개인을 형성하는 강력한 패턴을 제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은 진정한 자아가 아닌 환경이 부여한 역할을 떠맡게 됩니다. 칼 융이 페르소나라고 정의한 이 사회적 가면은 삶의 기능을 보장합니다. 개인은 직업을 얻고 정체성을 지니고 사회가 받아들이는 방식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아는 이 가면 뒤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회적 정체성의 형성은 종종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개인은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자신의 욕망과 내면의 지향을 무시합니다. 성공은 종종 외부의 승인에 달려 있습니다. 착한 아들, 성공한 직원, 존경받는 개인과 같은 꼬리표는 사람의 가치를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러나 정의에 따르면 이러한 정의는 개인의 영적 발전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회에 의해 형성된 이러한 정체성은 실제로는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반영한 것입니다. 처음 40년 동안의 주된 기능은 생존하고 질서를 확립하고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자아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은 종종 내면적 소외감을 가져온다. 개인은 자신이 선택한 삶이 맞는지 아니면 시스템이 제시하는 유일한 선택에 만족하는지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 외부적으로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내부적으로는 불만스러운 감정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하는 영혼의 조용한 반란입니다. 이제 영혼은 깨어나 진정한 자아를 향한 여정을 떠나고 싶어 합니다. 이 시점에서 40대는 전환점이 됩니다. 그때까지 구축된 정체성이 좁게 느껴지기 시작하거든요. 인간은 사회가 아닌 자기 자신에게 속한 자아를 찾습니다. 가 성령의 부르심. 사람이 40대에 접어들면서 지금까지 침묵 속에 머물렀던 목소리가 사람 안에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목소리는 외부 세계가 정의한 자아를 넘어선 깊이를 가리킨다. 칼 융의 말을 빌리자면 이것은 영혼의 부름입니다. 그 사람은 오랜 세월 동안 써온 사회적 가면에 맞춰 조화롭게 살았고 사회의 기대에 부응했으며 지위를 얻었고 가족을 꾸리거나 꾸리지 않기로 선택했습니다. 간단히 말해 살아야 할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이런 경험은 의미를 잃기 시작합니다. 얻은 이익이나 성취, 축적된 경험이 겉보기에 충만한 삶을 나타낼지라도 내면의 공허함은 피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순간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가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 영혼의 부름은 처음에는 불안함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위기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직장 불만족, 관계 파탄, 의미를 잃은 일상, 심지어 신체적 질병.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내면의 세계로 가는 문을 여는 신호입니다. 정의 심리학 이론에서 이 과정은 개성화 여정의 시작입니다. 인간은 더 이상 단지 역할을 하는 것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는 그 역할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알고 싶어 합니다. 영혼은 표면에 머무르기를 거부하고 개인을 더 깊은 곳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정신적 자각이 아니라 실존적 진동입니다. 처음으로 사람은 내면을 돌아보고 오랫동안 무시해왔던 자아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 부름에 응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는 현재의 삶에 대해 의문을 품는 것을 의미합니다. 변화는 항상 불편하며 개인은 종종 이러한 내면의 초대를 억누르려고 합니다. 하지만 영혼이 말하기 시작하면 침묵을 지키지 않습니다. 억압할수록 강해지고 무시할수록 더욱 깊어진다. 이 과정에서 개인은 외부 세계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신의 내면 세계의 고요함 속에서 의미를 찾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침묵은 외로움과 혼동되기는 하지만 사실 사람이 처음으로 진심으로 혼자 있는 순간입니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믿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왜 사는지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외적인 성공이 아니라 내면의 진실입니다. 영혼의 부름은 존재에 대한 초대입니다. 이 초대는 모든 사람의 삶에 똑같은 방식으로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책에서 이 목소리를 듣고, 어떤 사람은 상실감 속에서, 어떤 사람은 밤의 고요함 속에서 이 목소리를 듣는다. 하지만 메시지는 공통적이다. 깨어나 진정한 자신으로 돌아오세요. 정의에 따르면 이 부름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개성화 과정에 들어갑니다. 말하자면 그는 군중 속에서 잃어버렸던 자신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여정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가장 진실되고 가장 단순하고 가장 깊은 자아와 마주하게 됩니다. 지금은 살아야 할 때가 아니라 의식적으로 살아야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사스, 위기인가 전환인가? 많은 사람들은 중년이 되면 표면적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더라도 내면적으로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이 기간 동안 겪는 감정적 변화, 결정을 내리는 능력 부족, 삶에 대한 관심 부족, 방향 감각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종종 위기로 분류됩니다. 이른바 중년의 위기는 대중문화에서 일시적이고 축소된 충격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칼 융에 따르면 이 시기는 영적 재구조화를 향한 피할 수 없는 문입니다.
위기처럼 보이는 것은 실제로는 옛 자아가 녹아내리고 더 깊고 본질적인 자에게 자리를 내어주는 고통입니다. 따라서 이 과정은 파괴가 아니라 전환입니다. 낡은 껍질을 깨는 것이고 내면에 있는 것을 해방하려는 욕망입니다. 융에 따르면 개인은 인생 전반기에 사회적 기능과 역할 요구사항에 초점을 맞춘다. 이는 개발에 자연스럽고 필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는 완전히 다른 방향, 즉 내면으로의 전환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부름은 종종 위기의 형태로 나타나는데 옛 자아의 습관이 새로운 영적 필요를 충족시키기에 부적절해지기 때문입니다. 개인은 이전에 의미 있었던 것에 대한 관심을 잃습니다. 성취는 무의미해지고 관계는 피상적으로 느껴지고 소유물은 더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의미한 상태는 공허함이 아니다. 이는 의식 속에 새로운 영역이 열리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인간은 더 이상 과거나 미래의 자신이 누구인지 묻지 않고 바로 이 순간에 대해서만 묻습니다. 전환은 심리적으로 복잡하고 때로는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매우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은 자신의 옛 정체성에 의문을 품는 동시에 새로운 자아를 찾습니다. 이러한 탐색은 정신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영적인 재생에 대한 필요성입니다. 융은 이 시점에서 개인이 그림자에 직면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즉 억압된 측면, 무시했던 감정, 잊었던 욕망, 심지어 거부했던 자신의 일부까지도 직면하게 됩니다. 전환 과정에서 이런 그림자에 맞서는 것은 개인이 자기 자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립이 위기라고 불리긴 하지만 실제로는 진정한 정체성을 향한 의식적인 한 걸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어나고 있는 일을 억누르거나 빨리 정상으로 돌아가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기간의 충격 속에 머물면서 무엇이 파괴되었고 무엇이 다시 태어나고 싶어 하는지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환은 사람의 인생에서 전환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구조가 무너지면서 새로운 의미가 구성됩니다. 외부에서 보면 위기처럼 보일지 몰라도 내부에서 경험하면 깨달음이 됩니다. 이제 개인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적 진실을 위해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개인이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가장 큰 발걸음입니다. 사트 그림자에 맞서다. 전환 과정에서 가장 어렵지만 가장 변혁적인 단계는 칼 융의 심리학에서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그림자와의 대결입니다.
융에 따르면 그림자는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 억압되거나 거부되거나 숨겨진 모든 생각, 감정, 욕망의 총합입니다. 이러한 측면은 개인이 되고 싶지 않은 모든 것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인간이 자신의 온전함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그는 이 어둠에 맞서서 의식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합니다. 그림자를 인식하지 못하면 사람은 반쪽의 자아로만 살아갑니다. 그는 가면을 쓰고 있는 한 안전하지만 불완전한 삶을 산다. 40세가 넘으면 개인은 자신의 이상과 사회적 역할에만 집착해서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영혼은 더 깊은 진실을 요구합니다. 표면에 드러나지 않고 무시되는 그림자는 스스로를 상기시킨다. 이런 상기는 종종 위기, 불안, 분노의 폭발, 관계의 파탄 또는 방향의 갑작스러운 변화 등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사실 이러한 외부적 증상은 내면 세계에서 계속되는 갈등을 외부적으로 반영한 것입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곳 어디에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사람이 이게 바로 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그림자에 맞서는 것은 그것을 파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보고 이해하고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런 대결은 쉽지 않습니다. 그림자가 무섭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에서 어둠을 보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에게서 어둠을 찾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그가 비판하고 판단하고 거부하는 것들은 대개 그 자신의 그림자의 외부적 반영입니다. 융은 이러한 상황을 심리적 투사라고 부릅니다. 즉, 개인은 자신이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을 타인에게 투사합니다. 그러나 그림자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은 개인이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람은 어둠을 받아들이지 않고서는 빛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림자는 억압된 내면의 잠재력의 형태입니다. 이런 상황에 직면하면 약점뿐만 아니라 엄청난 창의력도 발휘됩니다. 내부 장벽이 사라지면서 개인은 자신의 내부 경계를 초월하기 시작합니다. 그림자에 맞서는 과정은 개성화의 가장 개인적이고 조용한 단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사람은 과거에 내린 모든 선택, 억눌렀던 모든 감정, 잃어버린 자신의 모든 부분을 되돌아봅니다. 이러한 심판은 외부 세계가 아닌 오로지 자기 자신과의 대화입니다. 때로는 고통스럽고 때로는 깨달음을 주는 여정이지만 항상 교훈적인 여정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의 끝에서 개인은 자신의 그림자를 알아볼 뿐만 아니라 동시에 그는 자신의 정직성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는 더 이상 빛뿐만 아니라 어둠도 지닌 자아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더 이상 부분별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전체로서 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5. 진정한 자아로의 여정. 40대는 인생의 전환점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발견의 시작이며 외부 세계에서 내면 세계로 나아가는 한 걸음입니다. 개인은 인생의 처음 40년을 대체로 외부적, 업적, 사회적 역할, 타인의 기대에 따라 살아갑니다. 하지만 내면의 세계는 점점 고요해지고 욕망은 억압되며 영혼은 구석에서 기다립니다. 사람이 외부 세계에서 자신이 찾고 있는 의미를 찾을 수 없을 때 그는 전환점에 도달하여 영적인 깨달음을 경험하고 진정한 자아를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 여정은 단순한 탐구가 아니라 변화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 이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완전히 의식하는 존재의 시작을 알리는 여정입니다. 진정한 자아는 종종 그림자 너머에 있다. 그림자에 맞서는 것은 개인이 무의식적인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진정한 자아를 찾으려면 훨씬 더 깊은 내면 탐구가 필요합니다. 융에 따르면 진정한 자아란 각 개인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개인의 핵심에 있는 그대로의 삶을 사는 상태입니다. 사람들은 사회적 정체성과 가면을 벗어던지고 내면의 정직성을 추구합니다. 여기에는 역설이 있습니다. 진정한 자아를 찾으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잃어야 합니다. 진정한 자아란 사회적 라벨과 외부의 기대를 초월하여 존재의 가장 깊은 층에 존재하는 본질을 말합니다. 이 본질은 과거의 모든 경험, 고통, 기쁨의 합계이며 사람이 이 모든 층을 받아들이고 놓아줄 때에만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여행은 외부 세계에서 내면 세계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피상적인 가면을 벗기 시작하면 그들은 자신 안에 있는 독특한 창조적 힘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 힘을 보는 것은 긍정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어두운 측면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아는 빛 속에서뿐만 아니라 어둠 속에서도 존재할 수 있는 온전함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여정에서 개인은 더 이상 외부적 성과와 사회적 규범으로 삶의 의미를 측정하지 않습니다. 내면의 만족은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서 받는 보상으로 측정되지 않고 자기 내면의 평화와 수용으로 측정됩니다. 삶의 일시적인 즐거움을 포기함으로써 사람은 영적으로 충만한 영구적인 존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은 일종의 내면적 진화입니다. 이러한 진화는 개인적 경계를 극복하고 오래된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인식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깊고 의미 있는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유대감은 사회적인 유대감뿐만 아니라 영적인 유대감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솔직해졌습니다. 진정한 자아는 모든 개인이 삶에서 찾아야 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이 나침반은 외부 세계의 소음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방향을 설정합니다. 이러한 측면은 사람이 자신의 삶에 대한 의미를 갖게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자신의 내면의 인도를 따를 때에만 외부 세계에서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융에 따르면 이 여행은 단순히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노력이 아닙니다. 또한 그것은 각 순간 속에 삶의 의미를 담고 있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자아를 이루는 것은 목적지가 아닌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사람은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더 깊어지고 더 독창적이 되며 삶의 모든 측면과 더 평화로운 관계를 맺게 됩니다. 이 과정은 다른 사람을 섬기거나 세상에 흔적을 남기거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존재하는 것, 단순히 존재하는 것의 평화에 관한 것입니다. 진정한 자아에 도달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사람이 자신의 삶 전체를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잭스, 의미의 발견. 40대는 존재의 의미에 대해 의문을 품고 깊이 이해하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사람이 인생에서 이 지점에 도달하면 외부적인 성취와 사회적 규범을 기준으로 인생의 공허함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까지 이룬 모든 성공, 업적, 상, 사회적 인정은 결국 만족스럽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외부 세계에서 성취한 것에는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깊은 내면의 공허함을 느끼기 시작한 개인은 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다른 탐구에 착수합니다. 이러한 탐구는 단순히 물질 세계의 물건을 얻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의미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칼 융의 관점에서 의미를 찾는 것은 개인의 내면 세계를 발견하는 여정이며 이 여정은 개인이 자신의 가장 깊은 욕망, 가치, 잠재력을 깨닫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의미는 개인의 삶을 형성하는 가장 중요한 동기 중 하나입니다. 10대 시절에는 사람들은 주로 타인의 기대와 사회의 가치에 초점을 맞춥니다. 인생은 성취, 직업, 사회적 역할에 따라 측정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40세가 되면 이런 외부적 기준이 만족스러운지에 대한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융에 따르면 이 기간 동안 의미를 찾는 것은 개인이 자기 인식을 발달시킬 때에만 가능합니다. 진정한 의미는 다른 사람이나 사회가 부과하는 규범으로부터 독립적입니다.
그것은 개인에게만 해당되며 개인이 내면의 여정을 시작할 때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융에 따르면 의미의 발견은 개별화 과정의 연속입니다. 개성화는 사회적 역할과 정체성을 표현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적 본성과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은 과거의 고통, 실수, 상실뿐만 아니라 자신의 강점과 창의적인 잠재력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의미에 대한 탐구는 종종 오래된 정체성을 버리는 것, 즉 가면을 벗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사회와 타인이 강요하는 정체성 대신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깊은 내면의 탐구에 나섭니다. 진정한 의미는 단지 목표를 달성하거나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융은 의미의 한 측면으로서 정신적 전체성에 대해 말한다. 이는 의식적인 마음뿐만 아니라 무의식적인 마음과도 조화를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내면 세계에서 욕망, 두려움, 꿈, 잠재력을 살펴보면서 자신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합니다. 이 의미는 다른 사람을 섬기고 순전히 개인적인 차원에서 삶의 의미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에게 정직하는 법을 배웁니다. 칼 융은 개인이 자신의 삶에서 의미를 얻으려면 자신의 개인적 전설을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신화는 개인이 인생에서 무엇을 목표로 삼고 무엇을 대변하며 무엇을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기는지를 나타냅니다. 사람은 자신의 삶의 의미를 외부적인 목표에 의해서만 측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내면의 부름을 따른다. 각 단계는 각자의 영적 여정에서 전환점이 됩니다. 의미란 단순히 목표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 소비한 시간, 얻은 교훈, 살아온 경험의 총합입니다. 의미를 찾는 과정은 단일 지점이 아닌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모든 순간, 모든 생각, 모든 행동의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개인의 삶을 형성합니다. 의미의 발견은 어떤 의미에서 개인의 진화입니다. 이러한 진화는 개인의 내면 세계에서 일어납니다. 내면의 갈등을 해결함으로써 사람은 자신의 창의성, 가치관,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 그의 내면 세계로의 여행은 그를 더욱 의식적인 존재로 만든다. 이런 의식적인 존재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깊은 평화와 만족을 가져다 줍니다. 진정한 의미는 외부적인 보상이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얻는 승인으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개인의 내면적 가치, 즉 생존을 위한 투쟁보다는 의미 있는 삶을 살고자 하는 헌신에 의해서 형성됩니다. 결국 의미를 발견하는 것은 삶의 방식이거든요. 이 여정은 개인적 발전과 내면적 자각의 정점 중 하나입니다. 융에 따르면 의미는 존재의 기초를 형성하며 사람이 자신의 내면의 자아와 조화롭게 살아갈 때에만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개인이 자신의 잠재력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40대가 된다는 것은 단순한 이정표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여정이 시작되는 곳이죠. 7. 재생. 칼 융의 심리학적 이해에 따르면 40세가 되는 것은 인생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전환점은 개인의 의식 수준에서 주요 변화 과정의 문을 열어줍니다. 이는 외부 세계에서 보는 경험을 넘어선 깊고 근본적인 내면의 재생을 의미합니다. 개인은 과거의 짐을 벗어던지고 옛 정체성으로부터 자신을 정화하며 진정한 자아를 찾기 시작합니다. 융에 따르면 환생은 개인의 여정일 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적용되는 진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는 삶의 의미를 재구성하고 잃어버린 조각을 찾고 인간 영혼의 깊은 곳을 탐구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환생은 단순히 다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더 높은 수준의 의식에 도달하기 위한 탐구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과거와의 관계를 변화시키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40세가 넘으면 개인은 자신의 신체적 나이뿐만 아니라 심리적, 영적 배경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청년층의 야망투쟁, 사회적 기대는 의미를 잃기 시작한다. 사람은 기존의 삶과 사회적 정체성을 버리면서 새로운 자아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종종 고통스럽고 힘들 수 있습니다. 사람은 과거의 실수, 손실, 깨진 꿈으로부터 자신을 정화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화는 개인을 오래된 패턴과 지적, 감정적 유대로부터 자유롭게 해줍니다. 재생은 이러한 자유의 표현입니다. 그 사람은 과거의 자신을 버리고 의식적이고 진실하게 살기 시작합니다. 재탄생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는 그림자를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융은 그림자에 맞서는 것이 영적 진화에 있어서 중요한 단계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대립은 어두운 면을 받아들이는 것일 뿐만 아니라 이러한 어둠 속에 숨겨진 잠재력을 깨닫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이전의 정체성을 버리고 자신의 그림자를 인식함으로써 완전한 온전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재생은 단순히 낡은 자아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낡은 자아에 숨겨진 잠재력이 나타나는 것도 의미합니다. 사람은 과거의 모든 경험, 즉 빛과 어둠을 모두 내면화함으로써 전체가 됩니다. 개인은 정체성과 사회적 라벨을 벗어버림으로써 근본적인 차원에서 자신을 재구성합니다. 이는 사회적 기대와 규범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융에 따르면 내면의 자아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외부 세계에서 오는 모든 소음을 잠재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더욱 차분하고 주의 깊은 삶의 방식을 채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누구인지 알아내는 것은 다른 사람이나 사회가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책임을 지는 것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개인은 더 깊은 사랑, 존중, 이해를 바탕으로 사회와의 관계를 구축합니다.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줍니다. 이는 개인적, 사회적 측면에서 모두 진화한 것입니다. 내면의 변화는 외부 세계에도 반영됩니다. 실제로 환생은 모든 개인이 언제든 경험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융은 인간은 매 순간 자기 자신을 재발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환생은 한 번 일어난 후 끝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에 걸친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사람이 경험할수록 더 깊어지고 성숙해지며 사람의 존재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진정한 재생은 사람이 자신의 삶의 모든 순간과 모든 경험의 의미를 내면화할 때 가능합니다. 새로 태어난 개인은 과거의 짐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희망과 목표로 무장하여 살아갑니다. 그는 모든 순간을 온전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삶의 모든 측면과 평화를 이룹니다. 칼 융의 이론에 따르면 40대는 개인적 우주적 변화의 상징입니다. 재생은 과거의 사건, 경험, 갈등을 해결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견하고 그 잠재력에 맞춰 자신의 삶을 재편하는 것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은 목적지에 도달하기보다는 여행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자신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도록 해방하고 심오하게 하는 여정입니다. 새로 태어난 사람은 내면의 평화와 깊은 의미를 가지고 모든 면에서 조화롭게 삶을 살아갑니다. 이는 종말과 새로운 시작, 영적인 진화의 중심에 있는 현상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칼 융에 따르면 40세가 재생의 시작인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수수료를 내고 저희를 지원하고 싶으시다면 가입 버튼을 클릭하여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해요.